오랜만에 제가 혼자 촬영을 하게 됐고요. 오늘은 뭐 이것저것 여쭤보시는 분들의 질문에 맞춰서 조금 설명하고자 나왔고, 요즘 제가 이제 촬영할 때 항상 쓰고 있는 이 비강 스티커에 대한 질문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뭘 쓰고 있는지를 남기려고 일단은 갖고 나왔는데, 이거는 해외에서 직구해서 구매한 제품이고 노즈 스트립이라고 해서 그냥 똑같이 저희 나라에서 판매하는 이 비강확장용 코골이용 스티커랑 동일해요. 근데 제가 자석이 붙어있는 것도 써보고 했는데 걔네는 땀이 나면은 자석 부분 때문에 스티커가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자석 없이 그냥 스티커만 이용해서 살짝 들어주는 정도라서 엄청난 큰 효과는 아니에요. 그냥 호흡을 좀 도와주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제품은 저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노즈 스트랩이라고 치면은 나와요. 노즈 스트립. 혹시나 이 검정 색깔 계열이 궁금하셔서 여쭤보시는 분이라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할 때는 한 45,000원 정도? 그리고 이거는 오늘은 이제 제가 먹는 보충제들을 이제 깔았는데, 네 맞아요. 저는 아주 현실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3대 500의 광고를 받고 싶어서 원래 먹고 있었던 것도 있는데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더 구매를 해가지고 저한테 광고주분께서 연락이 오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렇게 제 의중을 대놓고 드러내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먹고 있는 거는 일단은 이제 요거는 글리세롤, 글리펌프라고 하는데 운동 전에 이제 부스터 먹을 때 같이 저는 타서 먹고 펌핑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줘요. 그래서 보통 운동할 때 조합해서 먹는 게 아르기닌, 글리펌프, 카페인. 부스터에도 들어있긴 한데 부족할 때는 카페인 알약도 따로 추가로 챙겨서 먹고, 그리고 크레아틴 가루로도 많이 먹긴 하는데 이제 이거는 크리알카리 제품이라고 해서 조금 더 그 안 좋은 성분을 뺐다라고 해가지고 저는 챙겨서 먹고 있는데 뭐 솔직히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좋다라고 하니까 조금 더 돈 들더라도 좋은 제품 써서 먹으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부스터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쿠팡에서 가성비, 카페인은 300mg 정도 들어있고 가성비도 좋고 좀 약간 마일드해요. 되게 카페인 함량에 비해서 먹었을 때 따끔거림이나 뭐 그런 느낌도 없고 그냥 각성 정도만 정말 되는 느낌? 네, 이렇게 저는 챙겨 먹고 있고, 이제 EAA 제품은 제가 이거랑 3대 500 거 두 가지를 먹는데 얘네는 무설탕이에요. 그래서 당이 없어요. 근데 3대 500에서 나온 요 크림소다 맛? 요 제품은 맛있는데 얘는 좀 당이 있어요. 새로 나온 뭐 요구르트 맛이랑 매실 맛에는 당이 없던데 얘는 좀 당분이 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맞춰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맛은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얘네 회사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좀 오래되고 제품들도 다 괜찮아서 쿠팡에서 보통 구매해서 먹는데 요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통 운동 중에는 이제 EAA나 BCAA, 요거는 이제 카르니틴이 같이 들어있는 성분이라서 유산소 탈 때만 챙겨서 먹기도 하고, 아니면은 운동하면서 중간에 이제 BCAA나 EAA 같이 섞어가지고 챙겨 먹기도 해요. 거기에 글루타민까지 같이 조합해가지고 운동 중에 먹습니다. 그리고 요건 그냥 비타민 흔히 먹는 건데 저는 좀 애니멀 팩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알약한 걸 원래 좀 꿀떡꿀떡 잘 먹는 편이라서 이렇게 먹습니다. 이제 단백질 보충제는 3대 500 것도 먹는데 이거 외에도 해외 제품에서 가격대가 좀 괜찮고 가성비 좋으면은 다 사 먹어요. 그래서 이거 외에도 먹었던 거는 이제 올맥스라는 제품의 프로틴도 먹었고, 그다음에 저는 옵티멈사 것도 좋아해서 옵티멈사에서 나온 제품도 많이 먹습니다. 애니멀 제품. 프로틴은 저는 가격, 맛 이 두 가지를 무조건 보고서 챙겨 먹는 편이라서 몬스터짐 사이트 들어가면은 매트릭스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 제품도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한 7만원대에 서빙 70서빙 정도. 그래서 좀 가격 대비해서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걸 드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네, 저는 그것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근데 이제 3대500 제품도 맛은 있어요. 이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저는 광고를 받고자 3대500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잘 될 거예요, 유튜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보강운동 형태로 해서 제가 항상 부족한 약점이었던 팔 운동과 그다음에 이제 어깨 후면 운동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오늘 진행할 거라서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전 부스터를 아까 타놨기 때문에 일단 부스터를 먼저 좀 먹어볼게요. 아르기닌 아까 안 탔네. 그럼 아르기닌 하나 넣어야 되지. 3대500 아르기닌. 남은 거 다 짜서 드시죠? 아껴서? 일단은 바벨컬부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본투인 위아래로 입었어요. 연락주세요, 본투인. <laughs> 다 연락달래. 일단 다 연락주세요. 뭐가 됐던 간에.
형님 손목 안 좋으시면 EZ bar로 하시는 게 낫지 않으세요?
그래도 할 건 해야 되니까 골고루 다 EZ bar도 쓰고 스트레스 바도 쓰고 다 해가지고, 이 바벨컬은 또 국룰 같은 운동이라서 바벨컬의 그 묵직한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손목이 좀 안 좋은 분들은 이 바벨을 조금 더 넓게 잡고 쓰시면 그나마 손목의 부담이 좀 덜합니다.
형님 근데 10kg 바로 올리고 하시면 너무 무겁진 않으세요?
바벨컬은 중량을 좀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팔 운동은 좀 중량 가져가고 횟수를 좀 많이 그렇게도 안 가져가는 편이라서 이제 그래도 그나마 좀 중량을 더 많이 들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
또 무겁게 든다고 그러니까 팔이 안 좋지란 댓글 달린다 이제.
아니 근데 이게 사람마다 너무 많이 달라서 어떤 사람은 바벨컬을 내 체중만큼 들어야지 몸 좋아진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게 정답은 없어서 그냥 나도 이제 원래는 저중량만 하다가 이제 중량을 좀 치고 있어요. 일부러 중량 치고 좋아지긴 했어 더. 그 하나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일단 한 세트 하고서 말할게요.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이제 팔운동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접고 피는 거에 대한 게 몸에 너무 특화돼 있다 보니까 이제 웬만한 중량에서는 그 팔에 대한 자극을 주기가 쉽지 않아서 그냥 내가 아프고 펌핑 주는 그 고통 말고 이제 자극을 주는 것 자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 접는 부분에 대한 것보다 어떻게 보면은 팔 이두 운동은 버티는 구간을 진짜 많이 활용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뭐 아직 팔은 한참 부족하지만 좋은 분들 보면은 대체적으로 버텨서 늘리는 걸 좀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외국 선수들도 보면은 진짜 드는 건 옆에서 봤을 때 저렇게 들어도 되나? 싶은 동작을 하는데 내릴 때는 진짜 다 완전 정적이야 엄청. 그래서 이두는 약간 그 과정에서 좀 더 많이 커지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팔의 볼륨 자체를 좀 더 키우는 데 있어서는 안쪽만 채우는 것보다는 바깥쪽에 있는 팔 자체도 완성도가 좀 좋아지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리버스 컬 같은 것도 좀 같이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늘릴 때 데미지가 많이 간다면 incline 벤치에서 덤벨컬도 자주 하시겠네요?
Incline으로도 많이 하고 약간 preacher curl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팔꿈치로 기대놓고서 한 손씩도 많이 해요, 일부러. 그래서 최대한 내가 더 늘릴 수 있는 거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이두는 좀 많이 넣어주는 것 같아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나네 이렇게. 아, concentration curl.
Concentration curl이요.
<laughs> 아, 제가 요즘에 탄수를 좀 많이 줄여가지고 뇌가 좀 회로가 잘 안 돌아가요. 가끔. 말도 약간 버벅댈 때도 있어가지고 조금 이해 부탁드릴게요.
저 운동 명칭도 모르는 사람한테 운동 배우고 있네라는 댓글 또 달리겠다.
운동 명칭 해부학도 공부해놔도 하다 보면은 까먹고 잊어버리는데
대댓글 까먹을 게 따로 있지.
그러다 제가 팔이 안 좋나 봅니다.
No humble brag, I want you to hear words, you can say them back. I want you to feel free from the chains at last, and to believe in what you got, it was built to last, yeah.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형님처럼 뭔가 팔만 유독 약점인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루틴인가요?
우선은 자주 하는 것부터 시작을 먼저 해야 된다 생각을 해. 어떻게 보면 팔이 약하다는 거는 신경적인 인지도나 팔을 쓰는 부분에 대한 게 취약한 거기 때문에 걔네를 먼저 좀 더 늘릴 수 있는 상태를 먼저 만들어주는 게 좋아서 일단 처음엔 자주, 그 다음에 그 빈도를 좀 줄여 나가는 과정에서 팔이 자극이 좋아지면은 그 빈도를 줄여 나가면서 중량을 조금씩 늘려주고, 그다음에 나중에는 아예 중량을 확 세게 치고 휴식을 가져가면서, 그래서 처음에는 뭐 주 5일, 7일에 내가 팔 운동을 계속 두 종목이든 세 종목이든 계속 매일 넣어주고, 그러다가 좀 내가 이제 익숙해지고 이제 운동이 좀 되기 시작하면은 주 3회 뭐 이런 식으로 빈도 낮춘 다음에 중량을 좀 더 늘려주고, 이제 3회도 내가 좀 확실한 타격을 줄 수 있고 자극을 먹일 수 있다 하면은 이제 주에 2회, 1회 이렇게 줄여서 하루 운동할 때 이제 중량을 최대한 빡 치고 운동을 확 이제 잡을 수 있게끔 해서 만드는 게 제일 좋다. 조금 좋아진 거 가지고 또 까부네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좋아진 건 좋아진 거니까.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유튜브 이제 시작한 지 한 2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진짜 많은 분들이 너무 잘 봐주시고 좋게 봐줘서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제가 좀 그래도 유튜브 하는 보람을 많이 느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할 거는 <laughs> 네, spider curl이라고 해서 앞으로 이제 몸을 기울여 놓은 상태에서 이제 바벨 curl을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손목 부담 때문에 저는 EZ bar를 활용해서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팔 위치는 살짝 뒤쪽으로 빠져서 수직으로 만들어 놓고 이 상태 그대로 앞으로 쭉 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때 팔꿈치가 너무 앞으로 밀리지 않게.
Giving up, no I'm not giving in. I will make it to the top, taking off in the wind. I gotta make it, I'm saving every day to taste it. I'm patient, but my mind, it can hardly take it. I'm chasing a dream that I've had for several ages. A vacant modern kingdom for the taking.
저는 spider curl 할 때 팔꿈치를 보통 뒤로 빼놓고 좀 하는 편이고, 약간 incline 덤벨 curl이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하는 편이에요. Incline 덤벨 curl에서는 어깨 가동성이나 유연성에 따라서 좀 불편하신 분들도 좀 많다 보니까 저도 약간 불편하긴 하거든요, incline으로 할 때는. 그래서 이제 팔 각도를 아예 벌려서 한다든지 열어서, 그래서 이제 어깨 불편하신 분들은 자기한테 맞춰서 좀 각도는 바꿔주시는 게 좋긴 하실 거예요. 저는 그래서 incline 덤벨 curl 할 때는 아예 옆으로 이렇게 드는 편이에요. 붙여서 못 들어요. 어깨가 엄청 불편해가지고.
I got a bottle of Patron and some Lysol. Two red devil looking eyeballs, and I finna turn up.
나는 뭐 몸통은 고정을 시켰는데 어깨는 고정을 확실하게 안 하는 편이야. 어깨를 너무, 너무 눌러놓고 한다든지 뭐 들리면 안 된다 이러는데, 나는 되려 어깨가 좀 들려야지 팔꿈치에 가는 부담이 좀 많이 적다는 편이라서 내가 눌러놓고 진짜 많이 썼었는데 진짜 팔꿈치가 너무 아픈 거야 나는. 그래서 내가 lying tricep extension을 잘 안 해. 그것만 하면 팔꿈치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거는 되려 근데 덤벨을 들고 skull crusher를 하면 또 괜찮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어깨가 너무 과하게 고정된다거나 내가 팔꿈치에 대한 움직임이 너무 제한적이면은 내가 팔꿈치가 아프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거 할 때도 팔꿈치를 너무 붙인다거나 너무 벌린다거나 이런 특별한 거에 대해서 딱 신경 쓰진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밀고 누르는 동작만 신경 쓰고 그냥 삼두에 힘 주는 것만 딱 생각하는 것 같아. 대신에 거기서 내가 만약에 어깨나 팔꿈치에 부담이 좀 없다 하면은 나는 이제 올라가면서 같이 살짝 으쓱 들어주고 내리면서 다시 눌러주고 약간 같이 이렇게 살짝 같이 써주는 편이야.
광배에 참여시키면서요.
그치. 누를 때만 약간 광배로 살짝 눌러주면서 같이 합으로. 그래서 이제 같이 써준다. 근데 이게 그렇게 쓴다고 해서 운동이 안 되지도 않고, 근데 나는 내가 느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관절에 대한 부담이 최소한이 된다. 내가 아팠던 사람으로서는.
정답을 많이 다들 찾으려고 하시는데 해보고 나한테 안 맞으면은 과감하게 버릴 줄도 알고, 나한테 맞으면 잘 활용할 줄도 알고, 그냥 그거를 자기한테 맞게 잘 접목해서 쓰는 게 중요한 거지. 이거를 뭐 맞다 틀리다를 논하면은 몸 좋은 사람이 맞는 거고 몸 안 좋은 사람이 다 틀린 거지. 그렇게 따지면은 몸 못 만들었으면 그럼 찍소리도 하지 말아야지. 그 정답을 자꾸 논해. 수많은 인구가 몸 체형 각도가 다 다른데 뭐 정답을 자꾸 찾고 있으면은 절대 많은 사람들의 입맛에 다 맞출 수는 없어요. 제가 말하는 것도 필요한 건 듣고 아닌 건 거르시면 돼요. 그런데 제 말이 셌다면 그건 죄송합니다. 제가 단어 선별을 좀 부족하게 한 거는 제가 좀 나중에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할 말은 해야 되는 성격이라. 요거는 조금 더 삼두에, 장두에 좀 더 자극을 주기가 좋아요. 이제 뭐 장두와 외측두의 타겟의 차이는 손목 팔꿈치의 회전도 조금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광배까지 같이 늘려놓고 쓰느냐 아니면 그걸 좀 고정해놓고 쓰냐의 차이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장두 자체가 광배 끝에 같이 걸쳐져 있다 보니까 이제 흔히 풀오버 동작처럼 광배가 같이 늘어난 상태일 때 장두의 개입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 광배를 최대한 스트레칭 상태로 이완으로 늘려놓고 난 상태에서 삼두를 사용했을 때 좀 더 장두의 개입이 높기 때문에 장두 운동을 가져가기가 더 좋다라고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숙여서 할 때도 팔꿈치에 들어서 광배에 늘려놓은 상태에서 지금 쓰는 겁니다. 일부러 보시면 얘를 눌러놓고 쓰는 게 아니라 들어서 광배를 다 늘려놓고 그 상태 그대로 밀었는데 아래로 피는 게 아니라 이 늘린 상태를 유지하려면은 약간 위쪽으로 펴주셔야 됩니다. 다시 위쪽으로, 위쪽으로. 아래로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앞으로 내 팔을 멀리 민다는 느낌이세요. 그래서 팔꿈치가 아래로 내려가지 말고 위에 있는 방향 그대로 필 수 있게끔. 단 이렇게 늘렸을 때 어깨가 불편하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각자 자기한테 맞춰서 좀 덜 늘리고 쓰시면 됩니다. 다치지 않게 운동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세가 아무리 좋아도 다치면 의미 없습니다. 지금 할 거는 후면은 케이블에서 하실 거고, 보통 평소에는 계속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형태로만 했는데 오늘은 아래 방향에서 하실 거예요. 약간 bent over 자세로 덤벨 운동 하시는 거랑 동일한 자세라고 보시면 되고, 센터마다 케이블 무게는 다르니까 무게 설정은 각자에게 잘 맞춰서 설정해 주시면은 잡은 상태에서 그냥 저는 항상 모든 중심을 내 운동하는 부위랑 무게 축을 맞추라고 저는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 케이블 선이랑 내 몸을 맞추시면 돼요. 선에 내 후면 어깨가 같이 각도가 맞게끔 숙인 상태에서 벤치 자세 취하고 그대로 옆면으로 손 날로 바깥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해서 쭉 회전시킬 겁니다. 다시 내려왔다가 밀어주고, 이때 팔을 피면서 kickback처럼 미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미는 게 잘못된 건 아닌데 그렇게 되면 후면의 개입도보다는 전 삼두의 개입이 좀 빠지는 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처음에 후면에만 자극 줄 때는 구부린 채로 그대로 기부스 찼다 생각하고서 그대로 옆으로 밀어내시는 게 제일 좋다. 근데도 네 후면 어깨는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은 할 말은 없습니다. 오케이. 얘를 빼서 추를 살짝 들어놓고 이렇게 걸고 하면 처음 시작하기 좀 편합니다. 꿀팁. 똑같은 거 하면 또 뭐라 하니까 오늘 새로운 걸로 했어.
저 프레임 씌워졌잖아요. 저랑 촬영할 때 arm pulldown 하면 안 되는 걸로.
너 나쁜 놈 됐잖아.
<laughs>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진짜 웃긴 게 내 채널인데 악플은 얘가 먼저 생겼어. <laughs> 그 악플 다신 분 좋은 친구예요. 뭐라 하지 마세요. 컨셉입니다. 이 촬영용 컨셉. 비록 저보다 몸이 부족한데 자꾸 저에게 지적을 하지만 네, 나쁜 사람 아니에요. 네. 가끔 카메라가 꺼지면 다른 모습이긴 한데 카메라만 키면 이상하게 돌변하더라고요. 약간 노익스강 그 친구가 생각나는 것처럼 뭐 해보시고서 도움 되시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 그래도 답글 열심히 달거든요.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유튜브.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 댓글 달아주시면은 다 답글 달아드리니까 네, 얼마든지 달아주십시오. 지금 이번에 할 거는 face pull 동작 할 건데, 흔히 하는 face pull은 대부분 다 이마 쪽으로만 당겨서 후면 어깨로만 타겟을 두고 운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지금 할 거는 이제 어깨 후면 방향이랑 등 승모 쪽 라인으로 해서 같이 방향을 맞출 거고, 그대로 수평 방향 그대로 당겨서 가져오실 거예요. 다시 그대로 당겨서 등 안쪽 중부 승모 쪽이랑 이제 후면 어깨를 같이 타겟해서 가져가실 거고, 보통 여기서 포물선 방향으로 이렇게 위로 당겼을 때는 후면 어깨가 좀 더 주 메인이 돼서 운동이 돼요. 근데 얘를 낮춰가지고 내 어깨 방향 그대로 당겼을 때는 후면 어깨도 되지만 등 중부 쪽이랑 승모 쪽 같이 해가지고 운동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face pull 오늘은 이렇게 진행을 하실 거예요. Rear deltoid 하듯이 살짝 바깥으로 밀어내는 느낌을 준 상태로 당기시게 되면은 그래도 후면 어깨 타깃이 좀 더 가져가기 좋습니다. 그냥 당기는 것보다는 살짝 바깥으로 손 나를 밀어놓은 상태 유지, 그대로 당겨온다. 다시 다 펴기 전에 멈추고 당겨주고 반복.
뭔가 제가 마음가짐 자체는 올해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쏟아내자가 커서 프로카드 따면은 한 2, 3년은 더 대회 뛸 생각입니다. 프로 선수로서 저도 이제 무대를 더 밟아보고 싶고 미국도 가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튜버가 잘 되면은 PD에도 비행기 끊어서 데리고 가는데 안 되면은 저 혼자 가야죠. <laughs> 자기 사비로 알아서 끊고 오던지. 잘하고 싶습니다, 진짜로. 그만큼 부족하지 않게 몸도 준비하려고 이쪽 저쪽에 자문 많이 구하고, 지금 서진이한테 도움도 진짜 많이 받고 있고, 진짜 서진이가 많이 알아요, 진짜로. 사람들이 그 유튜브 보고서 서진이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아는데 걔 바보인 척 하는 거지 걔 진짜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 다들 모르는 거 있으면은 서진이한테 물어보면 진짜 많이 압니다. 당연히 저도 많이 알고 있지만 저보다 서진이는 더 많이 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6가지 종목 정도 운동하고 혼자서 오랜만에 찍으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다음에 또 좋은 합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아마 5월달 시합 때는 제가 촬영을 하려고는 하는데 혹시나 제가 준비하느라고 한 1, 2주 정도 가량은 촬영이 좀 미흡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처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열심히 달아주시면 저도 거기에 보답하는 좋은 유튜버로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시합 기간 동안 잘 응원해주세요. 화이팅!